저녁은 그냥 또 테라스프 and home side dish예요. 혼밥 갑니다. 혼밥. 아우, 토란. 토란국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화물선 불러야 돼요. 자, 토란이 지금 끓인 지 되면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그래 빨리 먹어야 돼. 끝. 아이 뜨거워, 어른 뜨거워. 원래 아이들은 아이폰, 어른들은 얼음폰. 아. 간만에 노알콜입니다. 반대는 yes 알콜. 와우. 야, 야, 날씨가 덥습니다. 미치겠네. 야. 야. 이 토란을 먹으면 밥을 조금 드세요. 배불러요. 아우, 아우. 아, 아, 시원한 거 먹을 걸. 아유. 그냥 시원한 연행이에요? 유시원? 아, 아코다. 너무 좋아. 응. 이거 좋아. 아도 좀 불러줘, 아도. 야, 근데 러닝 타임이 얼마 안 됐네. 러닝 좀 하고 와야겠네. 맨날 똑같은 구도에서 찍는 것보다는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아, 류바이트. 너 라면 먹는 구도인데? 아휴. 자, 이 음식을 가까이서 보신 저로에게. 아, 아, 죽었다. 더워. 어떻게 아더왕 좀 불러줘. 1분간의 근접 촬영. 네. 저는 이런 것도 필요해요. 어우, 어우, 베이비. 자, 생체 인식이 필요합니다. 생으로 먹으면 체한다는 얘기야. 진짠가? 와, 존재하리다, 진짜. 자, 노알콜 밥상이었습니다. 아, 더워. 땀나.